왔어? 딱 현빈이다. 근데 딱 길이가 딱 현빈이다. 이거 한번 해봐. 아, 이제 논문지 사진 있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주세요. 와, 역시. 하나, 둘, 셋!
나와 있어. 그냥 대고 아빠 대놓고 하는 거.
내려주자 이루수 정은원.
네, 유니폼 한번 찍어주세요.
네, 유니폼이요? 뭐, 네, 오늘 죽어라 뛰었습니다. 그냥 모든 상황에서. 일단은 이렇게 치열한 공방 끝에 이렇게 끝내기로 이길 수 있어가지고 또 좋고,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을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끝내기로 이겨가지고 지금 기분 되게 좋습니다. 일단 타석 들어가기 전에 뭐 맞든 치든 보든 어떻게든 나가려고 했고, 또 근데 카운트가 또 좋게 돼가지고 안타가 운이 좋게 또 나왔고, 이제 또 주자가 쌓이면서 상원이 형 안타 쳤을 때 이제 그냥 죽어라 뛰었습니다.
경기 늦은 시간에도 계속해서 응원 덕분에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오늘 끝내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뒤에 송은 선수 인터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응원 MVP 인터뷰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제자리에서 함께해 주시길
홈까지.
여기 좀 잠깐 누워 계시는 것 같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단 사이로 내려오지 마시고
네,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조금 즐겼던 것 같습니다.
제자리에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약간 복귀하고 나서 제일 좋은 순간이었죠.
네. 아, 그쵸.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해서 이길 수만 있다면은 제 한 몸 불살라서라도 제가 어떻게 해서든 좋은 결과를 계속 만들어내서 팀이 많이 이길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한 이미지 약간 조금 그런 이미지로 바뀐 것 같은데 본인
강한 이미지요? <clears throat> 군인 정신이 조금 이제 빠진 것 같고, 네. 일반인으로 열심히 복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경기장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승리로 보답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았고, 남은 경기들도 최대한 많이 좋은 경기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뭐 생각보다 무덤덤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끝내기 안타가 더 기쁜 것 같아요. 네.
2019년 이후에
맞아요. 네. 그 뒤로 이제 치고 나니까 몇 번에 놓쳤던 끝내기 찬스들이 이제 머릿속으로 막 스쳐 지나가는데 좀 아쉽기도 하면서 또 오늘 생각하면 또 통쾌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그냥 어제도 이제 봤던 투수였고 이제 그냥 그런 조언보다는 좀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으로 타격감도 좋았었고 원하는 타격이 나왔어가지고 내가 잘하면 끝낼 수 있겠는데 이런 자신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끝내기 친 사람 같지가 않아요. 뭔가 너무 되게 차분하고.
에? 아, 진짜요? 지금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아,
근데 처음 쳤을 때보다는 좀 연차가 쌓여서 그런지 그래도 생각보단 좀 막 그때는 좀 되게 얼떨떨했는데 오늘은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괜찮았어요. 오늘 이제 연습 전에 신경 쓰면서 했던 부분들이 이제 시합 때 잘 나와가지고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2군 내려가서도 뭐 2군에 계신 뭐 타격 코치님하고도 얘기도 많이 하고 많이 도움 받았죠. 명기 선배님, 뭐 주석이 형, 뭐 되게 진심 있게 저의 고민을 들어주시고 또 그런 타격 폼도 좋았을 때 막 이런 거 많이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서 좀 되게 좋아졌어요. 예. 그러면서 또 자신감도 많이 쌓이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결과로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시합이 너무 길어졌는데 뭐 끝까지 너무 응원해 주시고 남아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현아 안녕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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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아빠 안녕해줘. 이게 지금 늦어서 그래.
같이 가는.
자다 깨가지고.
수훈 선수 인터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집에 갈까?
응원 단상에서.
그래, 빠빠이. 빠빠이.